132번은 함수 fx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fx를 x를 무한대로 보냈을 때 3분의 1에 수렴하고, 그리고 x를 마이너스 1로 보냈을 때 극한값의 절대값이 무한대, 5로 보냈을 때 극한값의 절대값이 무한대 값일 때 a, b, c 값을 구하는 거죠. 구해볼게요. 그러면 x를 무한대로 보냈을 때 최고차 비교해주면 되는 거니까 a 값이 3이고 쉽게 찾을 수 있겠죠. 그리고 fx 분자를 인수분해하면 x-1, x-2로 인수분해 되겠죠. 그런데 얘를 마이너스 1로 보냈을 때 무한대로 발산한다는 뜻이니까 이 분모가 0에 접근하겠죠. 0에. 그 얘기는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가 있어야겠죠. Fx에. 응? 그래야지 절대값 씌우면 무한대 될 거니까, 만약에 마이너스 1로 보내면 얘는 0으로 접근하고 얘네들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값이니까 어차피 플러스 무한대로 발산할 거고, 두 번째 식에서도 x를 5로 보냈을 때 절대값 fx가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니까 분자에 x-5라는 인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역시 이렇게 존재하겠죠. 그러면 요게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되기 때문에 얘 전개해주면 되겠네요. A 값은 3이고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가 되는 거고 3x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15. 그러면 a 값이 3이고 b 값이 마이너스 12, c 값이 마이너스 15 더하면 마이너스 27, 3 더하면 마이너스 24가 답이 되겠죠.